안녕하세요, 초긍정입니다. 오늘의 덱은 바로 흡혈 좀비 덱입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덱이냐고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우선 멀린 개성을 보시면 피가 사십 퍼센트 이상으로 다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피가 꽉꽉 채워져 있을수록 딜이 더 잘 나오는데요. 근데 문제는 멀린의 기본 흡혈률이 십 퍼센트로 꽤 낮아서 상대가 때리면 피를 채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멀린이 부족한 흡혈률을 보충해주기 위해서 장비는 맹흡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laughs> 사실 흡혈 장비를 써본 적이 없었는데 해외 유튜버 분들께서 하시길래 저도 한번 해봤습니다. 흡혈 세트가 많이들 모르시는데 두 세트가 필요하고요. 흡혈률을 십오 퍼센트나 증가를 시켜줍니다. 그래서 맹흡을 껴주니까 멀린 흡혈률이 이십오 퍼센트 나오더라고요. 자, 나머지 캐릭터들은 핸드릭슨, 류드시엘, 그리고 서브는 엘리자베스인데요. 다 생철로 껴줬습니다. 여기서 아셔야 할 게 핸드릭슨 흡혈률이 사십 퍼센트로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한 방에 안 죽으면 계속 피를 채우면서 흡혈을 하겠죠. 요리도 오늘의 덱의 컨셉에 맞게 흡혈 요리를 먹겠습니다. 흡혈 요리는 저도 처음 먹어보는데 이십사 퍼센트나 증가를 시켜주네요. 자, 이렇게 되면 멀린은 거의 오십 퍼센트 흡혈률이 나오고 핸드릭스는 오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자, 이런 이상한 덱 많이 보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이 덱이 어떨지 한번 같이 보시죠. Let's go! 상대는 더원 여엘 덱입니다. 자, 선턴을 먹었으니까 쉽죠? 그냥 장날킹 덱이랑 같이 디버프 세 장을 써주면 됩니다. 어차피 다음 턴에 멀린이 죽을 수가 없어서. 와, 딜 봐봐, 딜. <laughs> 와, 딜이 엄청나게 들어갔는데 <laughs> 어, 여엘 개성도 거의 빠졌죠? 자, 이렇게 계속 전체기를 하면서 중요한 순간에 간격 피해로 한 명씩 때리거나 하면 됩니다. 자, 류드시엘을 때려주죠. 류드시엘. 근데 흡혈이 안 돼, 흡혈이. <laughs> 이렇게 좋네요. 헉? 어, 뭐야. 더원 죽었어. 자, 지금 피가 없으니까 한번 류드시엘 피를 채워보겠습니다. <laughs> 당연히 이런 순간에서는 꼬멀 스킬을 쓴 게 맞지만, 네, 흡혈 조금이라도 해야죠. 네, 류드시엘 흡혈은 거의 뭐 오십 퍼센트 정도 돼 보이네요. 자, 사리엘 혼자 남았고, 전체기. <laughs> 전체기를 썼는데 지금 흡혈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어, 우선 마나 퓨전으로 흡혈한 다음에 간격기 두 번. 자, 딜이 사만, 사만 들어갔는데 이만 흡혈을 하고 오만 삼천 또 흡혈을 하고 풀피가 됐습니다, 지금.
이야, 풀피가 돼서 마지막에 크리티컬이 터지네요. <laughs> 상대는 오, 찐덱이죠, 찐덱. 와, 근데 선턴을 뺏겼어요. 자, 이러면 흡혈이 안 되거든요. 전체기를 쓰면. 끝났네요, 이건. 자, 멀린을 노려주고. 어? 어? 전체기를 안 쓰셨는데 이거 흡혈 다 가능하거든요? <laughs> 흡혈이 가능해서 유디시얼 잘라줄까? 고서 잘라줄까? 한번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자, 마나퓨전 두 번 쓰고, 자, 풀피 됐어요, 풀피. 우와! <laughs> 이러면서 상대 멀린을 잘라줍니다. <laughs> 오, 대박인데? 우와, 멀린 보세요, 꼬멀. 풀피에요, 풀피. <laughs> 맹흡이 좋은데요? 좋습니다. 자, 공부를 썼는데, 음, 이렇게 디버프 두 장 쓰고 멀린 궁을 채우는 게 낫겠죠? 멀린 궁을 채워 넣으면 어쩔 수 없이 공격을 해야 돼서, 자, 이렇게 디버프 조금씩 쌓아놓고, 자, 궁이 있는데 과연 끝을 낼 수 있을지. 어, 여기서 죽을 수도 있겠는데요? 오, 살아났습니다. 와, 자, 흡혈 갑니다, 흡혈. 자, 풀피가 되겠죠? <laughs> 자, 원래 같았으면 흡혈을 많이 못, 못했을 텐데, 와, 삼십삼만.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자, 더원 여엘 할고 덱입니다. 오, 투급 음식인데 볼게요. 지금 여기서 뭐 <laughs> 류디시엘을 때리려나? 자, 더원 rank up 해주고, 어? 멀린을 때리네요. <laughs> 자, 보세요. 멀린을 두 번 때리는데 흡혈이 <laughs> 흡혈이 엄청나게 될 겁니다. 자, 피가 얼마 없죠? 그런데 보세요. 더원을 흡혈 못하게 해놔야겠다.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더블 마나 퓨전 십일만. <laughs> 풀피가 됐어요. 풀피가. <laughs> 개성 터지고 핸드릭슨으로 <laughs> 더원 딜한 게 없어졌죠? <laughs> 자, 보호막을 써도 디버프가 쌓여있어서 없어질 것 같고, 볼게요. 아, 삼성 보호막 가나요? 아, 멀린을 막아주고 <laughs> 멀린을 때려주네요. 자, 개성이 터졌으니까 핸드릭슨 스킬 두 번 쓰고 더원을 잘라주면 되겠죠? 좋아. 다크스노우. 근데 지금 류디시의 개성이 안 터져서 그게 좀 아쉽네요. 과연? 와, 더원을 잘라냅니다. 다행이죠? 네, 이렇게 <laughs> 멀린을 아무리 때려도 계속 흡혈을 하니까 상대하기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상대는 류드, 사리엘, 더원덱, 투급 음식이네요. 자, 과연 여기서 멀린을 한 번에 죽일 수 있을지. 한 번에 죽일 수 있으면 위험한데 못 죽이면 살아날 수가 있거든요. 어? 근데 핸드릭슨을 노려주네요. 어? 핸드릭슨 죽었고. 오, 핸드릭슨을 노려준다. 자, 볼게요. 류드시엘을 잘라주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이렇게 마나피전 두 번 쓰고. 아, 근데 아쉬운 게 네, 류드시엘 개성이 안 터지고 있어서 투구 음식을 먹어야겠네요. 랭킹 결정전에서는. 지금 아까 챔피언에서는 투구 음식을 안 먹어도 선턴을 가져갔는데, 자, 멀린을 노려줍니다. 근데 멀린을 노려줘도 지금 여일 때문에 부활이 있죠? 자, 이러면 이러면 보자. 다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자, 궁이 날아갑니다. 자, 자, 풀로 흡혈을 하겠죠? 당연히. 와, 삼십육만. 흡혈을, 와, 흡혈 이십만. 자, 이렇게 사리엘까지 잘라줍니다. <laughs> 이렇게 멀린이 흡혈을 계속 하니까, 네, 이렇게 더원 사리엘 덱 상대로도 승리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덱 흡혈 좀비 덱이었습니다. 보셨다시피 상대가 첫 턴에 멀린을 못 죽이면 거의 가망이 없다고 봐야 되고, 계속 흡혈을 하면서 높은 딜을 내니까 상대하기 까다로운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랭킹 결정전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흡혈 요리보다는 투구 음식을 추천드리고, 맹흡은 생각보다 괜찮아서 앞으로 저는 계속 쓰면서 어떤 장비가 좋은지 계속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초긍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긍바.